아, 열받네.
One hour later.
전에 아니 웨이브 진짜. 아,
Nice! 하이파이브!
와,
제스.
GG!
깼어.
아, 멋집니다.
됐다.
Dolos GG.
아,
아우, 진짜 억까 좆 같았네 진짜. 억까를 너무 많이 왜 이렇게 억까를.
아, 이 저는 뭐죠 이거? <laughs> 웃기고 있는 게.
오백구십구,
아,
칠, 얼마지? 천,
육백, 천, 천이백육십육이네요.
아니 천삼백오십? 아니 천삼백육십일?
아, 저, 아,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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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삼육.
육십육인가?
아,
아니 진짜 웨이브 씨발 진짜.
천이백육십육이죠. 이 육백으로 해서, 아, 일 빼면.
어, 이거 반올림 해가지고 천삼백육십육 맞아.
천삼백육십육.
아, 능지 씨발.
천삼백육십육 맞아요. 올드 삼백 하면은 올드가 딱 삼백이에요. 딱 삼백.
아.
한 천삼백.
천육십육.